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열두 시 삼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정말 많은 분들 들어와 주셨어요. 육천삼백, 아, 육천사백 명에 달하는, 아우, 최근 들어서 이렇게 많이 들어온 적도 또 없는 것 같은데 정말 오늘도 많이 들어와 주셨네요. 제가 뭐 한 몇 년 전에만 해도 뭐 이 정도 <laughs> 숫자는 늘 들어왔습니다만 최근 들어서 이렇게 많이 들어온 것도 처음이라 또 갑자기 또 으쓱해지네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음, 꼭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준비한 마지막 순서, 세 번째 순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김만배의 선택지에 윤석열은 없다 입니다. 자, 제가 오늘 이 주제를 왜 준비를 했느냐 하면은요. 아, 어떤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김만배가 석방돼 나오는 날, 이 구치소 앞에서 한 인터뷰를 보고 실망했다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그리고 그 인터뷰가 윤석열 밑으로 고개 윤석열 쪽으로 편을 들겠다라는 식의 그런 메시지 아니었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보기에 따라서 물론 제가 보기에도 좀 그렇게 볼 여지는 있긴 했습니다. 하지만 좀 더 명확하게 보면은 그런 거는 또 아니다 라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자, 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현재 김만배 입장에서는 윤석열을 선택할 여지가 없다라는 얘기를 꼭 전해드리고 싶어요. 지금 김만배가 지금, 어, 오늘 일, 이번에 석방된 게 총 일 년 육 개월 동안 감옥에 있었던 겁니다. 그 사이에 한 삼, 아, 백 일 정도 석방이 돼 있었던 것 빼고는 일 년, 그러니까 뭐 총 일 년 구 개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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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네, 거의 일 년 구 개월 정도 되는 기간 중에 일 년 육 개월을 감옥에 있었습니다. 일 심 선고가 나지 않았는데 일 년 육 개월 동안 감옥에 있었다? 이거는요, 정상적인 사법 절차에서 존재할 수가 없어요. 원래로대로 하자면은 육 개월 이내에 일 심 판결이 끝나야 되고, 육 개월 이내에 일 심 판결이 끝나지 않을 거면, 어, 석방을 해야 정상입니다. 그래서 보통 육 개월이 최대치고 육 개월이 더 지나면은 석방이 돼요.
아주 예외적인 경우에 그 밖에 여러 가지 중대한 범죄가 있고 진행되는 절차상 어떤 거는 분명히 유죄 선고가 확정적이야. 그리고 그게 한 일, 이 년 정도의 선고가 예정이 돼 있으면 그럴 때는 예, 예, 아주 예외적으로 구속기간을 연장을, 그러니까 추가 구속영장을 발부해서 한 일 년까지 붙잡아 두긴 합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일 심 판결이 나지 않았는데 일 년 육 개월씩이나 감옥에 가둬두는 사례를 본 적이 없어요. 진짜 드문 사례예요. 그 드문 사례에 김만배가 걸려든 거지. 김만배로서는 자기는 윤석열한테 당할 만큼 당했어. 윤석열이 더 나한테 할 것도 없고 그래봤자 나한테 더 이상 손해볼 것도 없다 라는 생각을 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는 김만배가 물러나면은, 이 상태에서 물러나게 되면은 김만배는 알거지 되는 거예요. 왜? 어, 만약에 이재명한테 돈을 줬다라는 얘기를 하게 되면 줄줄줄줄 다 이어집니다. 부패방지법까지 다 이어져요. 부패방지법까지라든지 혹은 뭐 이익충돌방지법까지 갖다 걸게 되면은 김만배는 자기가 벌어들인 돈 수천억에 대한 돈을 다 뱉어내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그런데 돈을 안 줬다라고 해야만이 그 돈을 다 지킬 수 있어요. 돈을 줬다라고 하는 순간까지 하면은 예, 모든 게 다 걸리게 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뭐 자기가 그러니까 이해충돌 방지법에 걸리기 때문에, 즉 유동규 때문에라도 유동규 때문에라도 이 돈을 줬다라고 하는 순간에 모든 것이 예, 말짱 수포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유동규야 원래 가진 게 없으니까, 받은 것도 없으니까 뭐 뺏기면 뺏기는 대로 뭐 이렇게 하는 거겠죠. 하지만 김만배 입장에서는 예, 그 돈을 뺏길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이미 육, 일 년 육 개월 이상 감옥에도 갔다 왔어. 그런데 김만배가 여기에서 김, 윤석열을 선택할 수가 있겠어요? 못합니다. 김만배의 선택지에 윤석열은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도대체 왜 그럼 구치소 앞에서는 그렇게 말을 했을까? 자, 김만배가 구치소에서 무슨 얘기를 했다? 어, <clears throat> 신학림 인터뷰에 대해서 검-, 기자들이 묻습니다. 김만배는 그렇게 얘기하죠. 녹음되는지도 몰랐다. 자, 그러면서 신학림이 나한테 사과해야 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주 화가 난 분위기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거 가만히 보세요. 그래서 녹음되는지도 몰랐다고 말하는 거는 뭘 의미합니까? 예, 그 인터뷰 그리고 그 내용 허위 아니다.
짠 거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녹음되는지도 몰랐다? 이 얘기가 되게 거칠게 들리고 기분 나쁘게 들렸을지 모르지만 그 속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면은 예, 신학림 녹취록 허위 아니야. 조작된 거 하나도 없어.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만 인터뷰 내용 전체를 보면은 화장실 들어가는 것까지 다 녹음이 돼 있죠. 자, 전화 통화하는 것까지 다 녹음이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가지고는 오히려 이 인터뷰 내용의 진실성을 부각시켜 줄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 김만배 얘기 중에 가만히 들어보면 음? 윤석열을 보고 어, 그 대선 때 뭐 인터뷰 통해 가지고 대선 인터뷰를 통해서 대선의 흐름을 바꾸려 했던 거 아니냐? 어, 내가 그렇게 능력 있는 사람 아니다 라고 얘기한 부분도 있고요. 또 어떤 부분에서는 그런 얘기도 했어요. 윤석열에 대한 얘기를 묻습니다. 당시 윤석열 대검과장, 이 사람에 대해서 이 사람이 그렇게 능력 있는 사람이었느냐 라고 하니까 어, 윤석열 그렇게 영향력 있는 사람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대목에서 기분 나빠하셨을 거예요. 윤석열이 당시 그렇게 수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다 라고 했던 부분, 요 부분이 어 결국 윤석열 편을 드는 거야? 라고 했는, 그렇게 보였을 것 같아요. 하지만 윤석열이 그 당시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는 어, 얘기는요, 사실 여러분 잘 들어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어, 나와요. <laughs> 윤석열하고 얘기를 했다고 안 했어. 누구한테 얘기를 했다고? 박영수 통해 가지고 최재경한테 들어갔다고. 박영수, 최재경을 통해서 다 연을 닿았고, 그러니까 그 밑에 있던 윤석열하고 박길배는 그냥 최재경 말을 듣고 벌벌 슬슬 길 수밖에 없었다. 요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당시에 최재경을 가지고 내가 컨트롤 할 수 있었고 최재경이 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인데 굳이 그 밑에 있는 윤석열 영향력이 있었다라고 볼 필요도 없었고 실제로 영향력이 있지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던 게 있습니다. 대검 과장을 할 때 윤석열 솔직히 바보 같았다고요. 나도 그렇게 얘기하잖아, 몇 번이나. 죄송한 얘기입니다만 뭐 지금 윤석열 입장에서 보면은 참 상상하기 어렵습니다만 제가 대검 과장 윤석열을 만났을 때는 웃겼어. 동네 바보 형 같았다니까.
진짜요. 그 사람은 그 당시에 그 대검 중수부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 하라고 하면은 까라면 까는 사람이었다고. 진짜 대표적인 사람이었어요. 그 배알도 없이, 이 표현에서 좀 그렇습니다만 배알도 없이 까라면 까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얼마나 우습게 보였겠어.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이 말이 그 바로 마음에 와닿, 바로 <laughs> 와닿았어요. <clears throat> 당시 이천이십, 이천십일 년, 십이 년 그 무렵에 윤석열의 영향력은 없었습니다, 진짜로. 그리고 그 신학림 녹취록에도 가만히 내용을 들어보시면 박영수를 통해서 어, 김홍일, 최재경 이렇게 그 손을 써가지고 그 조우형이 빠져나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박길배는 커, 그 커피를 타주고 윤석열은 네가 조우형이야 임마? 임마 커피 한 잔 마시고 가 임마! 라고 했다. 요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죠? 그러면 결국 뭡니까? 윤석열이 어떤 결정적인 봐주는 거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건 아니지. 누가 한 거야? 최재경이 한 거지. 자, 좋아요. 문제는 그렇다고 해서 윤석열의 책임이 없느냐? 봐주라고 한다고 검사가 다 봐주면은 위에서 봐주라고 한다고 어? 검사가 다 봐주고 그러면 그 봐주라고 지시한 놈이나 봐준 놈이나 같은 놈 아니야? 그게 더 문제인 거 아니에요? 그죠? 예, 바로 그겁니다. 진짜 핵심 포인트는 그건 거예요. 윤석열이 영향을 있었, 윤석열이 영향이 있었다 없었다의 문제가 아니고 검찰이 봐줬다라는 거고, 어? 조직적으로 조우형의 범죄를 봐줬다는 거고, 그 조직 안에 윤석열이 포함이 돼 있었다는 거 아니야. 자, 윤석열이 영향력이 있다 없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그죠? 검찰이 범죄 수사를 해야 될 검찰이 봐줬고 그 봐준 조직이 있었고 그 조직 안에 윤석열이 있었고 그게 중요한 거 아니야. 윤석열이 영향력이 있든 없든 윤석열이 커피를 타줬든 안 타줬든 진짜 중요한 부분은 그 부분이죠. 봐줬다고. 검찰이 조직적으로. 그리고 그 조직적 안에 윤석열이 포함이 돼 있었다고. 그 조직적 안에서 윤석열의 영향력이 얼마나 되는지 안 되는지는 사실 중요한 게 아니야. 맞죠? 자, 김만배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유, 윤석열 그때 별거 아니었어요. 에이, 뭐 내가 윤석열하고 얘기할 정도는 아니었지 그 당시에. 에이씨, 내가 그 윗선하고 다 처리를 했지. 뭐 윤석열까지가. 윗선하고 처리를 했으니까 윤석열이 와서 야, 네가 조우형이야? 라고 하는 거 아니었냐고. 어? 그리고 박길배가 커피 타주고 한 거 아니었냐고. 예, 이 얘기인 거죠. 자, 여러분, 자꾸 이 수구 꼴통들하고 거기에 보완애동하는 기레기들은 누가 커피를 타줬냐, 그 박길배가 타줬냐, 또 직원이 타줬냐, 뭐 윤석열의 영향이 있냐 없냐 이런 거 가지고 시비를 거는데, 야, 큰 틀에서 보라고. 그래서 윤석열이 봐줬다고 안 봐줬다고, 윤석열이 무죄라고 유죄라고. 유죄잖아. 윤석열이 지가 자발적으로 봐줬든 최재경이 봐주라고 해서 봐줬든, 봐준 건 봐준 거잖아. 당시 대검 중수부 수사과, 그 수사기획관이 누구였는데 우병우였잖아. 우병우. 응? 수사기획관 우병우, 과장 윤석열. 아니 뭐 그 세트가 딱 나와서 땡 끝난 거 아닌가? 그 세트가 부산저축은행을 봐줬다고요. 그죠? 자, 그러니까 자, 여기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그 김만배가 절대 지금 윤석열 편을 들어서 뭐 진술을 바꾸거나 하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자, 김만배의 지금 스탠스를 알 수 있는 남욱의 진술이 하나 있어요. 남욱이 이천십일 년 십일월 검찰에서 한 진술인데, 당시 윤석, 당시 김만배는 윤석열 중수 이과장과 직접 얘기할 관계가 아니라고 생각했다. 자신은 더 윗선과 대화한다고 생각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 아마 그랬을 거야. <clears throat> 당시 중석, 윤석열 중수 이과장 나랑 놀았어. 나랑 놀았으니까 만배형은 어? 나 윗선들하고 놀았을 거 아니야. 예? <laughs> 자, 여러분 이해되시죠? 이제 이게 무슨 얘기인지. 예. 자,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 좋아. 어, 구치소 나오면서 했던 인터뷰가 윤석열을 옹호하는 인터뷰가 아니라고 쳐. 그래서, 그래서 김만배가 윤석열을 선택하지 않을 거다. 윤석, 이 김만배의 선택지에 윤석열이 없다고 하는 이유가 뭐냐?
어, 김만배라는 사람은 어, 그, 어, 그 자신이 약간의 고통스러운 시간을 거치더라도 그 고통스러운 시간을 거쳐간 뒤에, 그 건너간 뒤에 나한테 올 수 있는 이익이 크면은 그걸 선택할 사람이에요. 자, 김만배가요, 옛날에 뉴시스가 처음 만들어질 때 뉴시스 경기 취재본부인가 거기를 거의 만들다시피 했어요. 거의 뭐 제가 알기로는 그 투자도 좀 한 걸로 알아요. 근데 어쩌다 보니까 어, 뉴시스가 당시 되게 어려워져 가지고 지역 본부들이 막 뿔뿔이 흩어지고 막 그럽니다. 그래서 기자들한테 그 월급을 못 주는 그런 경우도 생겨요. 자, 그 상황에서 김만배가 자신의 투자금을 회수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 과정에서 그 소송을 내서 이제 자금을 회수하고 자금을 뺏기, 확보하기도 해요. 자, 그것 때문에 뭐 후배들하고 싸움도 나고 막 그럽니다. 자, 그래도 어쨌든 본인이 할 건 다 해요. 예. 어, 그렇다고 본다면 지금 김만배라는 사람은 자신이 윤석열한테서 당할 거는 다 당한, 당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윤석열이 더 이상 나를 괴롭힐 수 있는 게 없다. 법적이 됐든 뭐가 됐든. 예. 이미 일 년 육 개월씩이나 감옥살이를 시켰고, 그런데 일 심 판결도 안 났어. 그런데 나를 일 년 육 개월씩이나 감옥살이를 시켰다면은 더 이상 나한테 감옥살이를 시킬 수가 없는 거 아니냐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어, 나는 더 이상 내가 당할 거 다 당했는데 내가 이제 와서 왜 윤석열한테 고개를 숙이니? 지가 날 봐줄 게 있어야지 내가 고개를 숙이지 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 거예요. 오히려 김만배 입장에서는 여기 지금 단계에서 고개를 숙이면 아무것도 얻지를 못하게 됩니다. 여기서 고개를 숙인다는 것은 이재명한테 돈을 줬다, 혹은 유동규한테 돈을 줬다, 아니 유동규한테 준, 준 돈이 결국에 이재명한테 간다는 걸 알고 있었다 라는 식의 진술을 해야 되는 건데, 그렇게 진술하는 순간 대장동에서 얻어들인, 걷어들인 그 모든 수익은 예, 범죄 수익이 되죠. 다 환수당합니다. 이미 다 환수당할 준비가 다 했지. 검찰에서 이미 그 이, 이 김만배의 돈에 대해서 그 자산을 동결시켜놨죠. 가압류를 해놓은 상태죠. 자, 김만배 입장에서는 내 돈 다, 내 재산 다 가압류돼 있어. 그리고 나 벌써 일 년 육 개월이나 감옥살이를 했어. 그런데 아직 일 심 판결조차 안 났어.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윤석열 정권을 잡아뜨려야 되는 거지.
여러분이 김만배라면 어느 쪽에 하시겠어요? 김만배는 그렇게 판단 안 할 것 같습니까? 다만 너무 드러나게 움직일 경우에는 윤석열한테 무슨 태클을 당할지 모르니 정중동 하겠죠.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제가 여쭤볼 게 있습니다. 뉴스타파의 봉지욱 기자가 정영학 녹취록을 가지고 그동안 많은 보도를 했죠. 이 정영학 녹취록 누가 줬을까요? 자, 봉지욱 기자가 보도한 내용 중에 보면은 남욱이나 정영학이나 유동규의 검찰 신문 조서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누가 퍼뜨렸을까요? 어디서 나온 걸까요? 많은 사람들은요, 그 봉지욱 기자가 보도한 그 소스의 근거를 김만배라고 봅니다. 김만배는 이미 오래 전부터 유동규나 이런 사람들과는 선을 긋고 있는 상태였던 거죠. 유동규나 남욱이나 이런 사람들과는 선을 긋고 자신은 자신의 길을 가고 있었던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렇게 가야만이 당장은 괴로울지 몰라도 종국적으로 내 재산과 내 지위를 지킨다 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여러분 볼 때는 어떠세요? 예. 거기에 맞춰서 자신이 필요한 자료들을 공개했던 거예요. 이미 일찌감치. 그리고요, 어, 지금 김만배 입장에서는 대단히 불쾌하고 불편한 대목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뭔 줄 아세요? 박영수입니다. 박영수 오십억 클럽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박영수가 오십억을 받았다고 해서 문제될 게 솔직히 없어요. 왜냐, 그 사람 공무원 아니었거든. 그러니까 특검을 하고 있을 때도 오십억을 받았다 해서 그게 좀 걸려들지는 모르겠으나 어, 오십억 클럽에 포함되고 또 이백억을 받든 몇백억을 받든 건 민간인 시, 입장에서 받은 거예요. 그건 결국 자기가 사업한 거예요. 근데 그거를 희한하게 끌어붙여가지고 감옥에 보낸 거야, 박영수를. 자, 김만배 입장에서는 이것도 되게 기분 나쁠 거지. 누가 보더라도 상황을 알면은 이게 개인의 사업상의 거래일 뿐인데 이거를 마치 공무원의 부패인 것처럼 조작을 했다라고 주장을 할 겁니다. 그래서 감히 윤석열 네가 네 할아버지 같은 박영수를 감옥에 보내?
글쎄요. <clears throat> 저라면, 제가 김만배라면 윤석열 쪽으로 배팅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배경에는요, 지금은 제가 말씀드리지 못하는 게 있습니다. 예. 그 얘기는요, 조금 음, 시간이 지나면 다시 여러분들한테 제가 꼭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조금 제가 추가로 좀 취재를 해보면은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리지 못하는 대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clears throat> 말씀드린 게 지금은 전후 맥락상 이렇게 생각해보면 이런 거 아니겠느냐라고 논리를 따져가면서 말씀을 드립니다만, 아니, 제가 언제나 이렇게 맨날 논리만 따져서 하는 거 봤어요. 예. 논리라는 게 그렇습니다. 어떻게 진, 뭐, 엮어 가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죠? 해필 내가 왜 이런 방향으로 엮어 왔겠어요. 그죠? 예. 그럴 만한 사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은 말씀을 드리기 어렵다는 겁니다. 꼭 말씀을 조만간 드리겠습니다. 자, 오밤중의 뉴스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참 준비를 한다고 했는데 중간에 장비사, 장비가 잠깐 문제가 있다 보니까 정신이 산란해져 가지고 방송 중간중간에 조금 어, 버벅된 점이 없지 않았습니다. 진행이 좀 매끄럽지 않았는데요. 그래도 오늘 육천칠백 분까지 이 방송에 들어오셨습니다. 와, 최근 들어서 이렇게 많은 예, 동시 접속자를 본 것도 참 처음이네요. 정말 오래간만입니다. 육천칠백 명. 예. 오늘 정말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이, 영리님, 네, 후원해 주셨네요. 미국이신가 봐요. 예, 감사합니다. 자, 후원해 주신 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신영란님,